해, 노플인데? 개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외국인인가봐. 외국인 특 채팅해줘도 죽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핑 찍어야 돼 이런. 우리 팀에 내 말을 들을 때까지. 삐졌어. 삐진 게 아니라 그냥 혼자 갑자기 저기 계속 있어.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겨있지 게임. 바다, 바다용은 일단 사기예요. 그냥 싸우다가 피 오십, 백 남고 이겼다? 그럼 그냥 바다용 때문에 이겼다라고. 아, 이 태프 경험치 먹고 싶은데. 어! 야! 아! 안되네.
적이 학살
아, 이런 같은 일이 그냥 화나가지고 그냥 게임 상태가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나도 모르게 이거 빼는 판단을 안 했어. 그 기분 아시나요? 몸은 빼야 되는 걸 알지만 화가 나버렸다랄까? 사람이란 게 이게 내가 로봇이 아니야. 게임을 하는데 기분이 안 좋으면 나도 안 좋은 판단할 수 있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 미친 미친 단단함. 미쳤다 이 단단함은. 뭐야, 이기냐 스웨인? 궁극기로 이겨주나? 까비. 잘했는데 게임은 이긴 것 같아요. 조합이 제가 더 좋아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이것도 못, 못 맞추면 어떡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! 아! 아니 아래로 갔다가 위로 싹 다 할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네. 아, 내 몸 또 죽었넹.
아군이 당했.
이 사람 뭐 점수가 넉넉해? 왜 이렇게 편하게 해? 집중해야지. 안돼 안돼! 하, 집중해야지.
이거 그냥 무시하고 먹어야 되거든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메자이 마려워. 메자이 마려워.
적을 처치.
에코가 사기야. 잘 크면 사기야. 못 크면 아니고요. 잘 컸을 때 말하는 겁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나 없다. 없어. 마나 없어. 마나 없어. 마나 없어.
적을 학살
마나 채워서 가자.
적 더블 킬. 학살 중. 적 트리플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! 바다용으로 산 거야 방금. 제가 말했잖아요. 피 이십으로 살아있으면 무한 바다용으로 산 거야. 너무 잘 컸당. 천천히. 어? 미친 데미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! 왼쪽으로 뺄걸. 그냥 가지 말걸. 괜히 그냥 혼자 한번 죽여보겠다고 그냥. 솔직히 그냥 벽 넘고 뺐어도 이기는 싸움이었는데 사람 마음이란 게 죽이는 게 재밌어가지고. Illusion. 천사백 데미지를 기억하세요. 스마 싸움을 하고 싶다? 와, 진짜 한번 쫄린다 쫄려. 존냐 못 쓰고 죽을까봐 계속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천사백 데미지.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여기다. 여기로 정했어 난. 오, 망했다. 뭔가 불안해. 신한테부터. 앞에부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단단한 거 봐, 이 사람.
Triple kill.
조합이 질 것 같지 않았어.
마무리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